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27일 화요일 퇴근길 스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좀 어떤 하루를 보내셨나요? 편치만은 않으셨을 것 같은데요. 사실 좀 흐린 날이 있으면 좀 맑은 날도 있기 마련이잖아요. 오늘 조금 걱정을 좀 내려놓으시고 장이 좀 오를 때까지 기다려 보시거나 어쩌면 저가 매수의 기회일지도 모르니까요. 이 시장에 대한 분석과 좀 가치 있는 종목들을 좀 발굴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 그럼 오늘장 마감 상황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뉴욕 3대 지수는 어제 지수가 좀 와르르 급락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코로나19의 2차 팬데믹 우려와 함께 경기 부양책에 대한 합의 가능성이 낮아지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된 건데요. 이러한 이슈들이 사실 며칠째 좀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 시장도 코스피, 코스닥 오늘 플러스권과 마이너스권을 오가면서 좀 방향성 없는 그런 흐름을 나타냈는데요. 지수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코스피입니다. 코스피 오늘 0.56% 밀리면서 2330선에서 마무리했습니다. 이 장 초반에 좀 깊게 빠졌던 코스피가 좀 장중에는 하락폭을 줄이는가 했지만요. 결국에는 시가와 비슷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계속해서 코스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은 어제 하락폭을 조금 돌려주는 그런 모습인데요. 0.73% 오르면서 783선에서 마무리했습니다. 마이너스권에서 출발한 코스닥은요. 오늘 장중에 플러스권을 좀 내내 그린 모습이었는데요. 하지만 장 막판에 윗꼬리를 조금은 반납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음 수급 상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에서는 어제 좀 하락을 막았던 기관이 오늘은 지수를 좀 끌어내린 모습입니다. 기관 2,496억 원의 물량을 덜어냈고요. 반면 개인과 외국인은 물량을 담으면서 지수를 방어하려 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개인은 1,070억 원, 외국인은 1,061억 원의 매수 우위를 나타냈습니다. 다음 코스닥 수급 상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닥에서는 외국인들의 러브콜이 들어왔습니다. 2,373억 원을 사들였고요. 반면 기관도 소폭 사들이는 모습입니다. 반면 개인홀로 2,274억 원의 매도 물량을 내놓으면서 5거래일 만에 팔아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음 시가총액 상위 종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역시나 파란불이 우세한 모습인데요.
먼저 삼성전자의 이슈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그룹 어제 이건희 회장의 타계 소식으로 좀 시끄러운 하루였는데요. 계속해서 삼성그룹 관련주의 향방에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상속세가 10조 원이 넘으면서 부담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오늘 삼성의 상속세를 없애달라라는 국민청원의 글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 오늘 주가의 움직임은 좀 어제와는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이 상속세 마련을 위해서 좀 배당금을 늘릴 것이다라는 그런 분석이 좀 계속 나오고 있지만 투자자들은 좀 뚜렷한 이슈가 나올 때까지는 좀 관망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약세를 보이면서 6만 원 선을 깨고 내려가는 모습 보였습니다. 다음 네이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홀로 지금 빨간불을 켠 모습인데요. 4거래일 만에 상승 보였습니다. 최근 카카오와 함께 좀 연일 내림세를 보인 그런 흐름이었는데요. 오늘은 좀 저가 매수세를 노린 반발 매수세가 좀 들어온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슈가 있었던 LG화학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2% 넘게 좀 깊게 빠지는 흐름인데요. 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LG화학과 SK이노베이션이 ITC에서 전기차 배터리 영업비밀 침해 소송에 대한 최종 판결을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 ITC에서 최종 판결을 12월로 연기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기는 사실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째라는 점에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이 업계에 따르면 ITC가 판결을 두 차례나 연기한 것은 좀 이례적이라고 합니다. 이에 1년 반 이상 이어온 분쟁이라서 판결 전에 합의에 대한 가능성도 제기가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외에 SK하이닉스도 오늘 0.7%가량 빠지는 흐름이었고요. 삼성전자 우선주도 약보합권에서 마무리하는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코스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은 전체적으로 빨간불을 켰습니다. 한번 살펴보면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0.7% 상승했고 씨젠은 오늘 4.6% 넘는 강세를 보였네요. 이 미국과 유럽에서 코로나19 확산세가 잡히지가 않고 있고 코로나19가 가을에 다시 유행할 것이다라는 우려감에 이 씨젠 오늘 4.6% 넘는 강세를 보였고요. HLB도 0.5% 가까운 상승세 보였고 알테오젠 2.5%, 셀트리온 제약도 1.5% 가까이 상승하는 흐름 보였습니다. 자, 오늘장 마감 상황 살펴봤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오늘장 가장 핫했던 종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1위부터 만나볼까요? 다들 예상했듯이 당연히 빅히트인데요. 오늘은 빨간불을 켰습니다. 16만 원 선을 하회한 지 하루 만에 조금 회복한 모습을 보였고요. 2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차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3위는 삼성전자, 4위는 신풍제약이 보이네요. 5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가 눈에 보이고요. 6위 계속해서 보면요. 에스와이, 7위는 셀트리온, 8위는 씨젠이 보입니다. 9위는 삼성물산, 10위는 한화솔루션까지 이름을 올린 모습입니다. 이슈 있는 좀 종목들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기아차 한번 살펴볼까요? 오랜만에 급등한 그런 모습입니다. 어제 현대차와 기아차의 실적 발표가 있었죠. 특히 기아차가 예상과는 다르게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면서 오늘 주가가 좀 튀어오른 모습인데요. 오늘 외국인과 기관의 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4년 10개월 만에 최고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앞으로 신차 출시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좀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보면요. 에스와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네요. 이 에스와이는 이 솔라루프를 특허를 취득을 하고 지붕 태양광 시장에서 좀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기업인데요. 테슬라 CEO인 일론 머스크가 좀 차기의 킬러 제품은 솔라루프가 될 것이다 라는 발언을 하면서 오늘 솔라루프의 특허를 보유한 에스와이 상한가 기록했습니다. 다음 계속해서 보면요. 한화솔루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솔루션 오늘 5% 가까운 급등세 보였는데요. 이 3분기 실적 발표가 곧 있을 예정입니다. 바로 다음 달인 10일인데요. 이를 앞두고 태양광 사업을 중심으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면서 오늘 급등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자, 오늘장 트렌드 살펴봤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전문가 초이스 시간입니다. 오늘 화요일은 박원집 전문가의 시간인데요. 여러분 혹시 기억하시나요? 지난주에 박원집 전문가가 추천한 로보로보가 그날 대비 현재 약 13%의 급등세를 나타냈습니다. 수익 나신 여러분 너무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오늘의 종목도 만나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종목은 오파스넷이라는 종목인데요. 2020년 현재 국내 IT 시장의 기업들의 디지털 transformation 추진 전략이 본격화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디지털 transformation은 새롭고 빠르게 그리고 자주 변하는 디지털 기술을 사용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해당 방식을 사용한 사례로는 스타벅스의 사이렌 오더 서비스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또한 정부의 한국판 뉴딜 정책과 총선 및 정치적 이벤트 등으로 디지털 플랜 이슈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IT 솔루션 전문 기업인 오파스넷에 대해서 AI와 빅데이터 등 신기술과 플랫폼 중심으로 빠르게 변화되는 시장에 따른 수주가 기대된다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자, 오파스넷이 어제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지난 3분기 수익성을 크게 끌어올리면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다는 사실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박원집 전문가 다음 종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 종목은 코콤이라는 종목인데요. 코콤은 스마트홈 전문 기업입니다. 인터폰, 주방 TV와 같은 가정에서 사용하는 전자기기들 아시죠? 이런 제품들을 제조하고 판매하는 기업인데요. 최근 코로나19로 인한 경기 불황에도 불구하고 보안 관련 시장의 규모가 해마다 10% 이상의 고성장을 기록 중이라고 합니다. 정부의 수출 정책에 힘입어서 세계화, 글로벌 마케팅에 주력을 하고 있고 세계 시장에서 창출되는 매출에 대한 극대화를 기대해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IT 산업의 급격한 발전으로 네트워크 및 디지털 기능이 추가된 스마트 아파트 등 통합 관련 제품이 새로운 모멘텀으로 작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박원집 전문가는 IT 종목을 모두 꼽아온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마감 상황과 전문가 종목까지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오늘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오늘은 금융의 날입니다. 나의 좀 금융 생활을 한번 되돌아보시고 돈의 가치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그런 날이 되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내일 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